내 상황이 좋아졌다 뭐 이런 거는 조금 숨기고 가셔라. 그래야 타격감이 <laughs> 없으시다.
아, 네네.
안녕하세요. 천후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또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야 하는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. 이 닭띠분들은 또 하반기 운세가 또 어떻게 흘러갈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닭띠들 올해 하반기 운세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열두 띠 중에서도 상위에 드는 어, <laughs> 운에 들은 띠라고 볼 수 있는데요.
어, 네. 음, 네, 네,
이 닭띠들 성향이 굉장히 조급함도 많고요.
네.
그리고 어, 닭띠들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어, 그러니까 활동적이고 나서는 거 좋아하고, 그리고 어, 이 성향도 굉장히 이 자존감이 높은 띠들 중에 하나가 닭띠인데요.
음, 좀 활동적이다? 네, 음, 음, 네,
어, 올해는 운세가 좋기는 하지만 음, 좀 남으로 인해서 시기 질투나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 운이 꺾인다.
네, 네,
그러니 조금 숨겨라. 어, 숨긴다는 건 내 감정을 좀 숨기고, 음, 내가 이만큼을 해서 이만큼을 채우고 있어.
음, 네,
자랑하기보다는 좀 겸손해라.
음,
어, 그렇게 가면 올 후반부 괜찮은 운세인데요.
네,
을사년하고 삼합이 들었기 때문에, 어, 올해 운이 좋다고는 하지만, 그러니까 나, 내 재물이나 운은 늘어나는 형국인데, 그게 남한테 시기 질투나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운을 끼고 계세요.
네, 음, 네.
그리고, 음, 네.
아, 내가 좀 잘 나가다 보니까,
근데 그게 남한테 자꾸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되고 막 이렇게 시기 질투를 받게 되면 그 운이 서서히 꺾이기 시작을 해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겸손해라라는 게 내 상반부에도 닭띠분들 그렇게 나쁘지 않으셨을 거예요.
네, 네,
음. 근데 금전은 괜찮았지만 약간 상반부에 아, 왜 이렇게 속이 시끄러워 이런 기운을 조금 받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
음, 네,
근데 그게 후반부에도 마찬가지예요.
네,
근데 상반부에는 그냥 어, 사람 때문에 속 시끄러워 이 정도였다고 하면 후반부에는 그게 실질적으로 상황으로 생겨요.
음,
그러니까 어, 조금 누가 나를 이간질한다든지 어, 시기 질투를 받기 때문에 그런 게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잘난 척하지 마라.
네네네네, 음, 네,
음, 그리고 어, 어느 정도는 좀 겸손해라.
음,
그렇게 되면 내년부터 굉장히 좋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운이 들어온 게 맞다고 봐야 돼요.
오,
근데 올해도 운이 없는 건 아니지만 약간 내가 막 올라가면서, 그러니까 남한테 관심을 많이 받으면, 음, 나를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만큼 배척하고 막 미워하는 사람들도 더 많이 생기거든요.
네네, 네, 그쵸, 그쵸, 질투하고 괜히, 음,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고 나가시면 어, 올 후반부 대길이라고 보입니다.
음, 어, 그럼 닭띠분들은 이 하반기에 내가 조금 돈도 벌고 약간 좀 잘 나가는 모습이 있어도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한결같이 조금 편안하게 약간 그렇게 해야 아, 내가 벌었어도 숨기고 가졌어도 숨겨라.
네, 네. 음, 편안하게 좀 숨겨라. 어, 네. 네, 네. 나 이만큼 있어. 돈 있어서, 뭐, 예를 들어서, 뭐, 나 집 샀어.
음,
어, 그냥 사도 조용히 사시고.
아, 네네. 네네네.
뭐 치장을 해도 좀 조용히.
네, 그리고 어, 네, 그리고 어디가 자식 자랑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남편 자랑 하지.
<laughs> 아, 네.
닭띠들이 좀 약간 잘난 척하는 그런 게 강해요.
아, 네네네.
네, 그래서 좀, 근데 조금 순수하죠, 닭띠들이.
음, 네.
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순수함을 잃지 마시고, 그렇지만 다 내 맘 같진 않거든요.
음, 음, 음,
조금은 감추고 겸손해지신다고 하면, 올 하반부에 나머지도 운도 강승하는 운이니까요.
네, 네. 음.
그런 구설수에만 휘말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
이 닭띠분들 선생님이 처음 이제 시작할 때 좋다.
네.
그리고 하반기에 상위권 안에 들어있다.
네, 맞아요.
일단 이 얘기가 이미 닭띠분들한테는 뭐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마지막으로 진짜 시청하신 닭띠분들에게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. 네, 닭띠분들 올해 후반부 운도 상반부에도 그렇게 처지는 운은 아니었지만 후반부에도 그러니까 대운까지는 아니지만 강승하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,
근데 강승하는 운 속에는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와 인간으로 조금 환란을 겪으라는 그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 안 좋은 건 피해 가셔야 하거든요.
음, 그죠.
그러니까 겸손하셔라.
음,
그리고 내가 뭔가 잘 되고 있어도 남을 위로하는 데 먼저 마음을 쓰시고요. 내, 내 얘기, 내 상황이 좋아졌다, 뭐 이런 거는 조금 숨기고 가셔라.
음, 음, 음.
그래야 타격감이 <laughs> 없으시다.
아, 네네네.
네, 그것만 잘 주의하시면 올해 후반부 운세 닭띠들 되길합니다. 여기까지 천후보살이었습니다.